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초 오십 플러스 센터 비티에스 강사 임현재입니다. 와, 여러분을 오프라인에서 뵙다가 이렇게 온라인에서 뵈니까 정말 새롭네요. <laughs> 여러분 건강하게 잘 지내셨죠? 네, 좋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할 게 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링을 통해서 새로운 나를 만나기입니다. 여러분 궁금하시죠? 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기업에서나 아니면 조직에서나 아니면 가정에서나 모두 행복을 많이 이야기하곤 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 지금 행복하십니까? 네, 나의 행복 지수에 점수를 준다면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물론 점수는 영 점에서 백 점까지 있습니다. 제가 잠깐 생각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뭐 삼십 점 주신 분도 있고 오십 점 주신 분도 있고요. 어, 칠십 점? 어, 팔십 점? 혹시 백 점 있으신 분 있으십니까? 아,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평상시에 이런 고민 좀 많이 해보셨죠? 네, 이천이십이 년도 세계 행복 보고서에 따르면, 어, 우리나라의 행복 순위가 나왔습니다. 백사십육 개국 중 우리나라는 오십구 위였습니다. 일 위가 핀란드였고요. 그 다음에 백사십육 개국 중에 백사십육 위가 아프가니스탄이었습니다. 야, 이렇게 행복에 대해서 기업에서도, 어, 직원들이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일을 할까? 또 조직에서도, 또 우리 가정에서도 어떻게 하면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많이들 궁금해하고 또 그런 부분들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요즘에 그 행복을 한번 저희가 스스로 한번 찾아볼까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할 거는요, PDCA, 즉 Plan, Do, Check, Action으로 나의 모습을 찾아볼 겁니다. 그렇다면, 어, 제가 여러분에게, 어, 한 면을 보여드립니다. 어, 거기에 뭐라고 써서 있나요? 네, 지금 팔월이죠. 팔월을 보내며 한 번쯤 이 고민을, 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해서 제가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어, 여러분 이제 저 좀 어릴 적 시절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어, 어릴 적 여러분은 무엇이 되고 싶었나요? 아니면 여러분의 꿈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리고 지금은 무엇이 되고 싶은가요? 아니면 또 내가 하고 싶은 건 뭘까요?
어, 그리고 마지막에 내가 이 생에 꼭 해보고 싶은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한번 앞에, 어, 놓여진 종이 위에다가 써보시면 어떨까요? 네, 잘 쓰셨습니까? 그래서, 어, 이 여러분이 쓴 것을 플랜, 목표를 세워서 do, 이거를 실행해서 체크. 하다 보면 요게 과한 것도 있고 조금 모자른 것도 있죠. 그래서 요거를 조율해서 체크를 한 후에 다시 액션하는 방법으로 갈 겁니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쓰신 거랑 한번 요거를 화면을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할게요. 네, 방법 일에 첫 번째 플랜이 있었죠. 목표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종이 위에 다 이렇게 좀 쓰셨죠. 어, 그래, 내가 생각해 보니까 옛날 내 꿈이 이런 거였어. 근데 살다 보니까 잊어버렸어요. 나도 모르게. 네, 그래서, 어, 지금 생각해 보니까 나 이런 것도 하고 싶었고, 어, 지금 내가 꼭 해야 되는 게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다 써보시는 겁니다. 뭐 한 가지든 열 가지든 다 좋아요. <laughs> 써봐야지만이 그 다음에 또 어떻게 실행할 건지가 나오니까. 그래서, 어, 지금 제가 많은 분들을 이렇게 또 상대하다 보니까 내가 해야만 하는 것들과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의 주 컨셉이, 주 하고 싶은 게 뭐였냐면, 어, 건강 쪽에 굉장히 많았어요. 건강이 많으셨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백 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정년퇴임 하시고 나서, 어, 나는 뭐를 하지? 너무 시간이 많은 거예요. 뭐 맨날 친구들하고 뭐 식사하고 뭐 토킹하고 하는 것만이 아니라 나도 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아니면 우리 가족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다가 또 일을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정말 또 중요한 거는, 어, 내게 어, 이런 안 좋은 습관이 있었어요. 근데 아, 이걸 계속 내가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습관을 새로 잡아서 좋은 습관으로 변화해서 나를 새롭게 변화하고 싶은 거예요. 어, 여러분 그거 혹시 보셨어요? 책에 이렇게 서점에 가서 책 보시다 보면, 어, 그런 제목이 있었어요. 나를 변화시키는 좋은 습관. 어, 저 그 책, 어, 사다 놓고 제목이 너무너무 좋아서 이제, 어, 보기로 했는데요. 그와처럼 나를 변화시키는 좋은 습관, 지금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적어보신 게 있잖아요. 요거를 한번, 어, 구체적으로 실행해서 어떻게 체크해서 또 다시 액션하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여러분, 그 지금 내가 뭐가 되고 싶고 또 뭐를 해야만 하고 꼭 해보고 싶은 한 가지가 있다면을, 어, 종이에 쓰셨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실행하려면, 실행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 구체적인 방법을 제가 또 여기다가, 어, 화면에 보이시죠? 어, 목표 설정은 달성 가능한 것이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이 달성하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긍정적이어야 되고 구체적이면 더 좋겠죠. 예를 들면, 예, 화면에 한번 봐주시면 나는 뭐 운동을 해서 이 킬로그램 감량을 하겠다. 이게 좋은 예예요. 근데 나는 그냥 살을 뺄 것이다. 나는 그냥 감량할 것이다. 이것보다는 네, 나는 뭐뭐뭐뭐 해서 몇 킬로그램을 감량하겠다. 이렇게 되면은 와, 이거 달성 가능하죠. 그리고 긍정적이고 또 구체적으로 나왔잖아요. 몇 킬로그램까지 빼서 내가 현재 뭐 육십 킬로그램인데 내가 오십오 킬로그램까지 한번 빼보겠다. 어, 굉장히 좋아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어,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그동안 못 배웠던 것을, 어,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나는 뭐뭐를 배워서 어떤 공부를 해서 뭐가 되겠다. 예전에 뭐 직장생활 할 때나 아기 키울 때는 내가 정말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요번 기회에 그걸 미루지 마시고 올해 한번 저랑 함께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공부를 해보고 싶은데, 어, 제가 어떤 날 보니까, 어, 모델이 되고 싶은 거예요. 워킹 모델. 어, 그게 굉장히 관심이 있었는데, 어, 이걸 어떻게 하면 되지? 그래서 일단, 어, 목표는 워킹 모델이 되는 거예요. 요즘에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영시니어 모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럼 영시니어 모델이 되기 위해서는, 어, 뭐 아카데미나 어느 학원이나 또 우리 서초 오십 플러스 센터 활용하셔도 좋아요. 아니면 뭐 다른 또 오십 플러스 뭐 재단을 이용하셔도 좋고요. 거기에서 이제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강을 신청해서 거기를 뭐 이 개월이나 삼 개월 동안 배워서 정말 제가 정말 멋있는, 어, 워킹 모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어, 나는 영시니어 모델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십 플러스 센터에 노크를 해주시면 프로그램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뭐 꼭, 어, 영시니어 모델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분들 배우고 싶은 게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꽃꽂이도 있으시고 또 무슨 뭐 화원을 뭐 경영하는 노하우 이런 것도 있으시고요. 찾아보면 저희 오십 플러스 센터에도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내가 전에 배우고 싶었는데 배우지 못했던 것이 있다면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laughs> 다 검색하셔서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 어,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가 정말 알차지겠죠. 그래서 이제 요 밑에 보면은 효과적인 방법의 목록 작성이 있어요.
내가 건강해지고 또 체중을 감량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 하루에 나는 몇 킬로를 걷겠다, 그리고 하루에 나는 몇 시간을 걷겠다, 또 이런 게 필요할 수도 있고요. 어, 여러분들 그 운동기구 또 구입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몇 년 전부터 어, 건강만이 <laughs> 살 길이다. 내 건강은 내가 책임지고 어, 내 건강은 나를 살린다 라는 명분으로 저는 몇 년 전부터 저희 집 앞에 있는 우면산에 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우면산은 뭐 이렇게 높은 산이 아니라 나지막해서 저희 서초구에 사시는 많은 분들이 아침, 점심, 저녁으로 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기에 아주 좋은 둘레길이 있어요. 물론 뭐 서울 둘레길과도 이제 연결이 돼 있는데요. 저는 어 아침마다, 저는 아침이 좋아요. 저녁보다는 아침형 인간이라서 아침에 요즘 같은 경우에는 좀 날이 빨리 새잖아요. 그래서 여섯 시나 한 여섯 시나 일곱 시 사이에 출발을 합니다. 딱 무장을 하고 이제 햇빛에 많이 노출되면 또 우리 여성분들은 뭐 기미 주근깨 이런 거 생기잖아요. 그래서 선크림을 듬뿍 바르고 어, 선글을 끼고 또 옷을 또 이렇게 긴팔을 입고 출발을 물 하나 들고 해요. 그래서 올라가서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따가 알려드릴 건데요. 스트레칭도 하고 다녀오면 어, 훨씬 더 몸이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걷는 게 아니라 맨발 <laughs> 걷기를 해요. <laughs> 여러분들 맨발 걷기 하면 어디가 좋아지는지 어, 매스컴을 통해서 많이 들으셨죠. 그래서 저는 어, 우면산에 들어가자마자 양말을 벗고 신발을 들고 예, 한 1시간 삼십 분 정도 걸어요. 근데 뭐, 어, 괜찮아요? 뭐 찔리지 않을까요? 뭐 무섭지 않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워낙 둘레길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여러분들 동네에 있는 둘레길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거기는 이렇게 고르게 흙들도 잘 돼 있고요. 정비가 잘 돼 있어서 맨발 걷기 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언제부턴가 어, 제가 저만 하는 줄 알았는데 다른 분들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모르는 분들이지만 만나서 또 자신의 경험담, 건강이 좋아진 사례도 서로 나누고 하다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한 다섯 번 정도 예, 맨발 걷기를 아침 여섯 시나 뭐 일곱 시 사이에 시작해서 한 시간 한 반 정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집에 와서 이제 샤워하면 훨씬 더 아침이 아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어서 하루가 아주 시간도 많고 또 그 속에서 제가 이제 계획을 하고 하니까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실 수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 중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아까 제가 금방 말씀드렸듯이 내가 무엇인가를 배우기 위해서 또 인터넷 서핑을 하면서 수업을 찾습니다. 그래서 주주 낮 시간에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야간 수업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주중에 안 되시는 분들은 주말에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오프라인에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저처럼 하는 온라인 수업에 참여하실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이제 계획을 이렇게 잡았어요. 그럼 계획을 했으면 이제 실행을 해야 되겠죠. Do, 어떻게 할까요? 어, 지금 제가 뭐 다 힌트는 드렸지만 매일 할 것인지 아니면 일주일에 세 번을 할 것인지 네 번을 할 것인지 다섯 번을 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정하시면 됩니다. 아, 조금 전에 제가 플랜할 때 잡는 방법 알려드렸죠. 어, 달성 가능해야 되고 긍정적이어야 되고 구체적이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 구체적인 방법이 일주일에 몇 번 할 것을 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실행하실 때 정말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어, 나는 전에 해봤었는데 아, 잘 안 돼요. 어, 난 또 전에 해봤는데 아, 뭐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실패한 경험이 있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부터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했던 실수, 오케이. <laughs> 지금부터 도전. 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그래서, 어, 자신에 대한 믿음과 집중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매일 자신에게 어, 나는 가치 있고 빛나는 사람이야 라고, 어, 아침마다 얘기해 주시고 하루 출발하시면 훨씬 더 매력 있는 하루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방법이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시죠? 어, 내가 계획했던 그 어떤 사항이 있잖아요. 한 가지도 좋고 두 가지도 좋고 세 가지도 좋습니다. 이것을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는 그 차트에 써가지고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붙여 놓으세요. 여러분이 잘 보이는 곳이 어딜까요? 음, 집안을 쭉 보시면 냉장고도 있고요. 또 어디가 있을까요? 식탁 위도 있겠죠? 그리고 또 우리 여성분들은, 어, 주방에 뭐 싱크대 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항상 보이는 곳에 이거를 붙여놓으면 <laughs> 방만할 수가 없어요. 게을러지지가 않고 매일 체크하게 되는 여러분을 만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요. 어, 어, 일주일에 몇 번 하기로 결정도 했고 또 실패도 오케이. 그래서 나는 오늘부터 출발, 도전할 거야. 그래서 잘 보이는 곳에 이걸 붙여놓고 매일매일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한 가지를 더 추가시킨다면 여러분들 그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이나 아침에 잠자리에서 침대에서 일어나시기 전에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 있잖아요. 어, 내가 감량을 해서 되어진 나의 모습, 내가 다이어트를 해서 되어진 나의 모습, 내가 뭐 온라인으로 수업을 받아서 그리고 또 야간 수업에 참여해서 되어진, 공부를 해서 되어진 나의 모습들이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이 그리고 여러분이 꿈꾸는 여러분의 모습을 잠자기 전이나 아침에 일어나서 상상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내가 꿈꾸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어, 저도 매일 상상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원하는 저의 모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저희가 이제 계획을 세웠고 또 실행 방법도 제가 알려드렸어요. 음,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뭐가 중요할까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뭐 삼 일도 해보시고 칠 일도 해보시고 뭐 한 삼 주, 이십일 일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요게, 어, 안착이 될 거예요. 이럴 때 약간 또 올라오는 게 있을 겁니다. 내 감정에. 아, 약간 내가 너무 힘든데 너무 내가 좀 욕심부리고 빡세게 한 건 아닐까 라고 했을 때 한 번쯤 자기 자신을 한번 점검해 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체크라고 했어요. 피디씨의 체크. 그래서, 어, 내가 지금 목표 잡았는데 내 지금 현실과 비교했을 때 괜찮은가? 어, 내가 너무 과하지 않은가? 내가 너무 욕심을 부리지 않았나? 어, 내가 한 시간 삼십 분을 걷기로 했는데, 어, 전체적인 하루 일정을 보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한 시간 삼십 분이 너무 많으니까 한 시간을 걷겠다 하셔도 아, 좋습니다. 그리고 뭐 요즘에 만보 걷기 많이 하시죠. 근데 또 어떤 뭐 이렇게 설에 의하면 꼭 만보가 아니더라도 육천 보서부터 어, 효과는 난다고 해요. 그래서 뭐 육천 보나 칠천 보나 만보나 거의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굳이 내가 만보를 해놓고 막 심리적 부담에 <laughs> 휩싸이기보다는 어, 난 그냥 오천 보, 뭐 육천 보 할 거야. 아니면 딱 해보니까 뭐 한 시간 정도면 그 정도 나오네 해서 뭐 한 시간을 정해도 좋고요. 아니면 육천 보로 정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너무 무리하지 않게 하는 게 중요해요. 너무 무리하고 내가 너무 과하게 목표를 잡다 보면 어, 이게 작심삼일이 돼요. 하다가 또 지쳐버리고 아, 내일 해야지 하거든요. 근데 이런 걸 잘 조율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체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지금 상태를 잘 점검하고 평가해서, 어, 다시 조절하는 게 체크입니다. 어, 그러면 다 체크했어요. 어, 내가 또, 아, 이런 부분도 있어요. 내가 일주일에, 어, 세 번 정도 뭐 운동을 하기로 했고, 내가 일주일에 세 번 정도 공부를 하기로 했고, 아, 내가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뭐 밥량을 줄이기로 했어요. 근데 어, 해보니까 아니 너무 쉬운 거예요. 저한테 너무 쉬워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어, 조절하셔도 돼요. 일주일에 세 번 했던 것을 일주일에 뭐 한 번 더 늘려서 네 번 해도 되고요.
다섯 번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조율해 보시고요. 마지막 방법 사에 액션이 있습니다. 다시 행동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플랜을 계획을 세웠어요. 두 번째, 아주 디테일하게 달성 가능한 방법으로 긍정적으로 구체적으로 실행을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어, 너무 이게 쉬워요. 그래서 조금 더 어, 자주 하는 걸로 올렸어요. 아니면 어, 내가 하다 보니까 너무 과하게 목표를 잡았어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줄이는 방법을 해서 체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체크를 통해서 다시 용기를 내서 액션하는 과정으로 가는 게 바로 피디씨에이, Plan, Do, Check, Action입니다. 아, 이 정도면 여러분 하실 수 있지 않으세요? 어, 저는 충분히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 지금 또 화면을 보시면은요, 어떤 화면이 보이냐면 어, 피디씨에이 체크시트, 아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건데요. 요거는 뭐 여러분이 금방 엑셀로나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어, 방법으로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디씨에이 체크시트를 한번 보시면 어, 맨 오른쪽 상단 위에 이런 글이 써져 있죠. 몇 개월 뒤에 나는 어떤 상태가 되고 싶은가? 그리고 현재 자신은 나는 어떤 상태인가? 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현재 나는 육십 킬로그램이에요. 근데 오 킬로그램 감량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나는 뭐 삼 개월 뒤나 육 개월 후에 오 킬로그램가 감량된 나의 모습이 기대가 되는 거죠. 그러면 나는 지금은 육십 킬로그램지만 삼 개월이나 육 개월 후에는 오십오 킬로그램의 아주 흡족한 나의 모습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조금 전에 했던 피디씨에이를 아주 잘 체크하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도표의 체크시트에 보시면은요, 음, 목표 계획이 있어요. 지금 제가 예를 들어서 써놨는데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뭐 요거는 이제 전에 하셨던 분들 샘플로 제가 올려놨는데요. 일주일에 네 번 필라테스를 해서 뭐 일주일에 네 번 스트레칭을 해서 구월에 워킹 도전을 하시는 분도 있었고요. 탄수화물 오분의 일 식사량을 줄여서 나는 정말 어, 날씬한 나를 만나고 싶다라고 하신 분도 있고요. 여행을 다녀오셔서 어, 그냥 여행 좋았어 라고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걸 한 후에 뭐 여행을 하신 후에 사진을 찍은 사진을 아주 잘 나온 것만 추려서 사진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보여주니까 너무너무 사람들이 좋아하고 또 내가 조금 힘들 때 여행 다녀온 모습을 보면서 용기도 하고 용기도 얻고 하는 모습을 보는 아주 또 좋은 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행을 다녀온 후에 아 그냥 아 좋다 이게 아니라 어, 갔다 오셔서 스토리를 작성해 보는 거예요. 일기를 쓴다거나 스토리를 작성해서 이게 모이면 내 하나의 또 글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나중에 어, 나는 한번 작가가 되어보겠다라는 꿈을 예, 꾸셨습니다. 아, 그리고 어, 네 번째 혼자 해보기, 어, 이걸 쓰신 분이 있었는데요. 이분은 한 번도 혼자 해보신 게 없어요. 혼자 식사하는 것도 없고 혼자 여행하는 것도 없고 혼자 쇼핑하는 것도 없어서 어, 이제 저는 사실 혼행도 하고 혼밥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혼자 해보는 걸 많이 해봤어요. 근데 요즘에 왜 젊은 엠지 세대들은 혼자 하는 걸 굉장히 잘하잖아요. 근데 어, 지금 우리 영 시니어 중후반에 계신 분들은 사실 혼자 해볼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얻지를 못했습니다. 왜냐고요? 아이들 키우느라고 또 부모님 모시느라고 혼자 내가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한번 도전해 보세요. 제가 오 년 전부터 혼행을 하기 시작했고 혼밥을 하기 시작했고요. 혼술을 하기 시작했고 혼자 쇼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근데 저도 살면서 그거 안 해봤던 거거든요. 해보니까 오, 너무 신기하고 어, 나중에 너무 즐겁더라고요. 왜냐면 혼행할 때 여러분들 혼행하면 옆에 계시는 분들이 아무도 없잖아요. 누구랑 대화해요? 네, 맞아요. 혼행할 때 내가 혼자 계획 짜야 되고 내가 계획 짠 대로 가면서 나와 혼자 나와 대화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와 또 대화하다 보면 그 여행지에 가서는 누구랑 밥 먹어요? 어, 나와 밥 먹는 거예요. 자신과 밥 먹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구랑 걸어요? 나랑 걸어요. <laughs> 자신과 걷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는 여러분 뻘쭘할 수도 있어요. 일명. 어, 모든 사람들이 나만 쳐다보는 것 같고, 음, 저 사람은 뭐 혼자 와서 저렇게? 아, no. 이제는 아니에요. 어, 내 자신과 만나고 내 자신과 대화하면서 내 자신과 함께 식사하고 내 자신과 함께 걸으면서 얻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제가 백 번을 얘기해도 여러분들이 한 번 하는 것과 비교할 수가 있을까요? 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더니 어떤 분이 어, 나 그러면 어, 강사님 오늘부터 혼자 영화도 보고 혼자 식사도 해보고 혼자 여행도 해보기로 결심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응원을 정말 많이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도 뭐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어요. 뭐 운동하는 것, 그러니까 많이, 정말 많이 나왔던 게 운동이었어요. 요즘에 이제 코로나를 겪으면서 면역력을 증진하기 위해서 어, 내가 건강해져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런 선택을 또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차트를 만드셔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가장 잘 보이는 곳, 어, 여성분들은 이렇게 화장, 이렇게 메이크업을 아침마다 하시잖아요. 화장대에 붙여놓으실 수도 있고요. 많이 열고 닫는 냉장고에 붙여놓으셔도 되고요. 또 늘상 내가 음식을 하는 싱크대에 아니면 어, 싱크대 위에다가 붙여놓으셔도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아, 한편으로는 게을러졌던 나의 마음이 한편으로 아, 뭐 오늘은 괜찮지라고 하는 마음이 요거를 보는 순간 어, 나도 한번 해봐야지, 다시 한번 도전해봐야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했을 때 어떤 게 있었냐면 어, 외국 논문에 어, 내 스스로 아니면 누구랑 함께, 사실 이게 라이프 코칭이거든요. 새로운 나의 생활을 바꾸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떤 누구를 통해서 라이프 코칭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저는 셀프 코칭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사항들을 기억하셨다가 내 스스로 하는 거를 사실은 셀프 코칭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코로나 겪으면서 어, 셀프 방역 뭐 그런 것도 있으셨잖아요. 그래서 누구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지만 제가 지금 다 알려드렸으니까 셀프 코칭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외국 논문에 라이프 코칭을 했을 때 어, 이런 게 있었어요. 목표를 세우고 목표를 달성하니까 어, 정신건강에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상상해 보세요. 내가 목표를 설정해서 그걸 하나씩 하나씩 이뤄갈 때 어, 내 마음 너무 좋잖아요. 어, 그리고 행복해지고 너무 기쁘잖아요. 그래서 정신이 건강해지는 개선점이 있었고요. 어, 정말 중요한 또 딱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거는 뭐냐면 삶의 질이 향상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피디씨에이로 해서 나에게 좋은 습관이 생겨서 행복해지고 삶의 질이 향상된다면 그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아까 음, 이천이십이 년도 세계 행복 보고서에 나타난 우리나라의 오십구 위가 저는 머지않아 아, 더 상위권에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여러분을 뭐 이렇게 이제 좀 이렇게 나이가 좀 들면 약도 많이 섭취하잖아요. 근데 약을 줄이는 것도 조금 줄어들고 또 내가 아이들한테 의지하는 것도 좀 줄어들고 내 스스로 나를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 아주 좋은 피디씨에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와 지금까지 해본 것은, 어, 피디씨에이로 나의 모습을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자라는 주제로 P, 플랜, D, do, C, check, A, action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하고 싶은 거, 또 내가 해야만 하는 게 무엇일까, 그런 거를 찾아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부분을 어, 저랑 함께 행동해 보셨죠. 그리고 또 이게 습관이 되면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어져서 습관이 바뀌면 인생이 행복해진다, 인생이 바뀐다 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피디씨에이로 새로운 여러분을 만나서 정말 건강하고 행복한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꿈꾸고 있던 것을, 꿈만 꾸고 있던 것을 현실에서 좋은 습관으로 이루어서 가치 있고, 어, 또 그러다 보면 내가 사회에 필요한 존재가 돼서 빛나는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함께 도전해 보실까요? 여러분을 끝까지 응원합니다. 저는 서초 오십 플러스 센터 비티에스 강사 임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